아이터치온과 함께하는 창원 3경주입니다. 이번 경주는 전일 나란히 우승을 차지하며 최근 좋은 기세를 이어간 14기 동기생 1번 고재준과 5번 송현이가 우승 다툼을 벌이겠습니다. 송현이가 성적 상승 곡선을 그리며 예전의 기량 및 자신감을 회복하고 있지만 그래도 힘에선 고재준이 한 수 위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 고재준이 붙이고 갈 3번 김이남과 자력 승부 타이밍 잡으며 버티기에 나설 송현이 중 후착을 설정하는 쌍승식 1, 3, 5 순으로 추천 차권을 권해드립니다. 단 고재준이 치고 나설 때 후미를 담당할 김이남과 4번 한명주가 따라가기 급급한 모습을 보인다면 젖히기 등으로 후반 승부를 모색할 수 있는 송현이에게 덜미를 잡힐 수 있어 노린다면 쌍승식 5, 1은 안고 가되 묻어갈 7번 한은철을 연결하는 5, 7까지도 노려볼 만한 경주겠습니다. 아이터치온과 함께하는 창원 3경주 경륜팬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